5월 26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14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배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외롭고 눈물 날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니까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의 감정, 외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통은 자신만이 알고 즐거움도 타인이 참여하지 못한다고 솔로몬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왕의 자리에 있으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아부하고 마음을 맞추어 주려고 했을까요? 그에게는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얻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아무도 타인의 기쁨에 온전히 동참하거나 그 슬픔을 다 알지 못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내 삶을 똑같이 경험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에 많은 지혜가 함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우리는 결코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행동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다고 자신하지 맙시다. 언제나 우리 짐작이 틀릴 수 있습니다. 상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배후의 동기는 무엇이며 특정한 감정이 왜 그렇게 강한가를 예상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가깝고 뛰어난 사람도 아무도 내 마음을 읽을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지독한 외로움이 싫으면 자신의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내보여야 합니다. 결국 마음의 모든 생각을 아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 마음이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내 자신보다 주님이 나를 더 잘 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음을 통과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후의 어두운 곳인 죽음의 문턱을 지날 때도 그분만이 우리의 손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누구나 인간의 우정이 필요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더 깊이 보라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에 보니까 웃을 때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위로를 받은 자들이 해야 할 사명은 무엇일까요? 주님은 우리가 계속 세상 속에서 외로움으로 눈물만 흘리고 살게 하지는 않으십니다. 감정이 치료받은 노련한 상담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인간의 삶에는 아무리 많은 물질과 권세를 누려도 바탕에는 슬픔이 존재합니다. 어떤 상처는 끝내 아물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중에 주님께로부터 오는 유쾌한 기쁨도 이 땅에서는 온전하지 못하고 늘 부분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많이 우셨습니다. 예수님께 무슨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 온전하고 자애로운 마음이 인간의 슬픔에 대해서 공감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위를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서로 잘 지내고 있다고 간단한 인사를 나누지만 실제는 안 그럴 가능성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항상 파티의 주인공 같이 밝게 웃으면서 행동하지만 그 마음 속에는 한없이 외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면 더 깊숙한 곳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슬픔조차도 노래로 바꾸실 주님을 기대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위에 참 좋은 친구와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저와 늘 함께 하심이 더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지독한 외로움도 벗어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가장 행복한 시간 속에서도 문득문득 슬픔이 묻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인해 우리의 슬픔조차도 노래로 바꾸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